예, 올해로 벌써 14번째 맞는 영동 포도축제가 성황리에 이렇게 또 다시 문을 열게 됐습니다. 공교롭게도 또 태풍이 지나가서 오늘부터 또 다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 많은 국민들과 또 관광객 여러분들께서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이렇게 날씨가 또 좋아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또 많은 피해도 없고 또 태풍이 또 잘 지나가서 아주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내일하고 모레하고 포도 밟기부터 포도 따기 체험 행사를 비롯해서 와인 터널 또 개장을 해서 또 와인 터널도 또 구경도 시켜드리고 그래서 많은 관광객들에게 우리 영동을 알리는데 일조를 할 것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혹시 또 태풍이 와서 행사가 전면 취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우려스러운 목소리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내일부터 모레까지는 폐장하는 그 시간까지는 저희들이 열심히 정성을 들여서 준비한 모든 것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올해 일찍이 참 동해 피해 또 여름에 들어서서 지금 수확기철인데 가뭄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 농가들이 슬기로운 지혜로 잘 극복하셔서 그래도 명품 포도를 생산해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전년도보다는 많은 물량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포도금도 또 많이 또 상향이 됐고요. 그렇지만 우리 소비자들분들 또 관광객들에게 그래도 어려움이 없도록 포도를 수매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 동안 포도 농사 짓냐고 농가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수고 많이 하셨다는 격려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, 우리 영동 포도는 우리 전국적으로 알아주는 정말로 명성이 있는 그런 포도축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우리 영동을 찾아주셔서 포도를 좀 구매해 가면 어려운 농촌 지역이 좀 그나마 살아나지 않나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도농교류 정신으로 우리 많은 도심지 관광객 여러분들이 우리 영동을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작황이 되게 안 좋은데 너무 가물어갖고 포도 작황이 안 좋습니다. 맛은 그냥 달고 좋습니다. 또 추풍령 포도가 또 맛있거든요. 네.
가뭄이 심해도 농민들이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포도는 품질을 좋은 거는 거의 많아요. 엄청 많아. 근데 당도는 끝내줘요. 최고예요. 예. 영동포도 진짜 맛있어요.
드셔보시니까 맛이 어떠세요?
아, 맛있습니다.
그래요.
맛있어요.